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도 기쁘게 지냈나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언제나 우리를 따뜻한 사랑으로 안아주시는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예배드려요. 그럼 다 같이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좋으신 하나님, 추운 날씨 가운데 우리를 따뜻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안아주시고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배를 통해 우리를 만나주시고 따뜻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귀한 예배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유치부 친구들 안녕. 이제 우리 유치부 친구들 교회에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날이 곧 다가올 것 같아요. 그때까지 건강한 모습으로, 씩씩한 모습으로 가정에서, 교회에서 부모님과 함께 예배 드려보아요. 지금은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두 손 모으고 예쁜 눈 감고 함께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그동안 많이 기다렸어요. 가정에서 각자 예배드리고 친구들과 만나지 못하는 이 긴 시간들이 이제는 곧 물러갈 것 같아요. 빨리 지나가서 이제 우리 교회에 다 같이 모여서 선생님들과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예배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주목님께서 전해주시는 말씀 속에서 저희들이 더 예수님 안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이제는 주목님 설교 말씀 들을 시간이에요. 자, 다 같이 검지손가락 준비. 샬롬, 샬롬.
샬롬, 샬롬.
친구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히스기야 왕이에요. 그런데 히스기야 왕이 엉엉 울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어요. 무슨 일일까요? 우리 말씀 속으로 출발해봐요. 다 같이 말씀 속으로 출발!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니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나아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네 집에 유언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이사야 삼십팔 장 일 절 말씀. 아멘. 히스기야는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이 사람은 이스라엘의 왕 히스기야 왕이에요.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히스기야 왕이 병에 걸려 누워있게 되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너무 아파서 일어날 수가 없구나. 큰일이야. 임금님이 많이 아프셔. 어떡하지? 일어나지도 못하시고 누워만 계셔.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사야 선지자가 히스기야 왕을 찾아와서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히스기야 왕 당신은 곧 죽게 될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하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히스기야 왕은 깜짝 놀랐어요. 뭐라고? 내가 죽게 된다고? 어떡하지? 그래, 하나님께 기도해야겠어. 히스기야 왕은 얼굴을 벽으로 돌리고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성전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예배하게 하였습니다. 제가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고 바르게 행동한 것을 기억해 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저의 병을 낫게 해주세요. 히스기야 왕은 너무 슬퍼서 엉엉 울었어요. 그런데 그때였어요. 집으로 돌아가던 이사야 선지자가 다시 히스기야 왕을 찾아왔어요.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으셨고 왕의 눈물을 보셨습니다. 왕은 삼 일 뒤에 병이 나아 하나님의 성전에 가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왕을 십오 년이나 더 살게 해주실 거예요. 히스기야 왕은 눈물을 멈추고 이사야 선지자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어요. 이사야가 신하들에게 말했어요. 무화과 반죽을 가져와서 왕의 상처에 붙이세요. 신하들은 이사야의 말대로 무화과 반죽을 왕의 상처에 붙였어요. 히스기야 왕이 이사야에게 물었어요. 하나님께서 저를 고쳐주셔서 삼 일 뒤에 성전에 올라갈 수 있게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걸 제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이사야가 대답했어요. 하나님께서 해를 통해 병이 낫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실 겁니다. 해를 앞으로 나아가게 할까요? 아니면 해를 뒤로 움직이게 할까요? 히스기야는 생각했어요. 해는 항상 앞으로만 지나갔어. 그래, 해를 뒤로 움직이는 게 더 어려울 거야. 히스기야 왕이 이사야에게 말했어요. 이사야 선지자님, 해를 뒤로 움직여주세요. 이사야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갑자기 해가 뒤로 쭉 움직이는 거예요. 와, 이럴 수가. 정말 해가 뒤로 움직였어. 하나님이 내가 낫게 된다는 것을 해를 통해 보여주셨어. 히스기야 왕은 정말 정말 기뻤어요. 똑딱똑딱 삼 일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히스기야의 왕의 병이 깨끗이 나았어요. 성전에 올라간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의 병을 깨끗이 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은 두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하는 히스기야 왕을 기뻐하셨어요. 이렇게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도 들어주세요. 언제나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듣고 계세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께 기도해요. 몸이 아플 때도 기쁠 때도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해요. 매일매일 하나님께 두 손 모아 기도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해요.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신다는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하고 기쁨을 드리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히스기야 왕처럼 기쁠 때도 몸이 아플 때도 하나님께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는 믿음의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친구들 말씀 잘 들었죠? 지금은 우리가 헌금의 기도 시간입니다. 자, 두 손 모으고 예쁜 눈 감아보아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아직 아쉽게도 다 같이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고 어떤 친구는 가정에서 헌금하고 어떤 친구는 교회에서 헌금합니다. 그러나 저희들 저 오늘 이 물질을 주님께 바치면서 다 함께 한자리에 모여서 예배드리는 날 빨리 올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저희의 정성을 받아주시고 그런 날이 곧 다가올 수 있도록 빨리 돌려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이번 한 주는 히스기야 왕처럼 하나님께 기도하는 한 주로 보내요. 그럼 다음 주일에 기쁘게 만나요. 안녕!